만약에 이 후손들의 이런 격앙된 분위기를 가라앉히려면 어떻게 하느냐. 지금 전부 건국절 만드는 것을 의심하고 있으니까 건국절에 대해서 안 한다는 분명한 정부의 입장을 대외 공포를 해주고 이 인사가 잘, 철저히 잘못됐다는 것에 대해서 철회하라 이게요. 그러면 우리 후손들도 아 그래 이제 다시 시, 정부가 시정하려고 하는구나. 그러면 그 분위기가 가라앉을 거예요. 그럼 제가 후-, 우리 회원들에게 야 이렇게까지 정부에서 다 했으니 나가자. 제가 이러고서 저, 그분 우리 후손들을 모시고 나갈 수 있지만 이런 조건이 채-, 충족되지 않으면은 제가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을 제가 일부러 제가 만드는 결과가 되는데, 예, 이거는 옳은 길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판단해서 참석을 지금 못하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